연기를 연기로 평가해야지 인기나 다른 조건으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 이 상은 이건 나 개인의 상이 아니에요.
현역 최고령 배우 이순재 씨가 구십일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인은 생전 국민 배우로 불리며 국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크랩이 배우 그리고 인간 이순재의 주요 순간들을 모아봤습니다. 연기 인생만 칠십 년, 그의 발자취는 티비 드라마의 역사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배우 생활 내내 다양한 사극에서 역사적 인물들을 연기하며 사극 전성시대를 이끌었습니다.
나 또한 후궁소생이라 떳떳지 못하던 터에 세자 칙명까지 내리지 않고 있으니 이 자리가 가시방석과 같았는데 월량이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겠소.
여보시오! 청송군인지 개벽다운지 그만큼 들으시면 저 이러시죠.
<laughs> 아, 상가집 개가 여기 아니면 갈 데가 있던가.
야, 이놈아! 명색이 왕수님이 왕수답게 놀아야지.
대군과 나 둘 중 하나는 피를 볼 것이라 하였지요. 종묘사직이 김종서의 피를 원한다면 기꺼이 바칠 것이오이다.
심지어 독립운동가와 을사오적까지 아울렀습니다.
내 이름이 뭐냐?
김홍일입니다.
그래, 우리 홍일인 착해서 나중에 어른이 되면 훌륭한 사람이 되겠구나.
나를 이곳에 오도록 한 것은 이천만 민족의 명령입니다.
무엇이라고? 지금 날 협박하려는 긴가?
이순재의 또 다른 별명은 국민 아버지였습니다. 가부장적인 듯 하면서도 때로는 따뜻한 수많은 그 시절 우리네 아버지와 할아버지들을 연기했는데요.
얘들아.
네, 아버지. 네, 할아버지.
너희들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였냐?
할아버지요?
지금, 지금 바로 이 순간. 너희들 다 같이 발가벗겨 물에 담가놓고 이러고 있는 바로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
특히 본인은 함경북도 회령 출신이었지만 그가 연기하는 인물들은 지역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와, 입이 안 맞나?
아니요, 맛있어요. 어, 더러워. 설거지도 안 하나 봐. 이거 다 먹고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설거지 뭐 하려고 물만 쓰지. 그냥 담가 놨다가 내일 아침에 물로 한번 헹가라.
앞으로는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아니다, 내가 한다. 네가 어디 그런 일을 해봤겠노, 서울서.
아니.
아버지랑 그 아주머니랑 알콩달콩 생겼죠 뭐. 염치 없어서 안 돼. 너무 신경 써줘서 미안이야. 그냥 어디서다 그러게 되면 그러고 그러는 겨. 그러는 게 좋지. 힘이 되면 못 쓰는 겨.
마지막 티비 드라마에서는 동물과 소통하는 연기에 도전하며 연기혼을 불태웠습니다.
오다가 주웠다.
어이구.
어울리네.
그래, 고맙다. <laughs> 너 오늘 아주 기분이 좋아 보인다.
진순이가 딴 놈하고 헤어졌대. 우리 다시 만나기로 했다.
어, 그래, 축하한다. <laughs>
많은 이들이 그를 그리워하는 건 그가 보여준 인간적이고 따뜻한 모습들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그 수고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로서는 사실 최선을 다한 겁니다. <laughs> 하체가 좀 약해져가지고 그런 건데.
입국하셨는데 일당이 얼마 안 됩니다.
아, 근데 꽤 두꺼워 보이는데? <laughs> 아이고. 근데 이거 혹시 저 때문에 일당 못 받는 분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예, 예, 고맙습니다. 이게 예, 자, 이거 고맙습니다.
정말 체력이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우린 해야 돼요.
아,
우리는 연기를 할 때 팔팔해집니다. <laughs> 매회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경쟁력으로서 자기, 자기 내실을 충족시켜가면서 인정을 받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마침내 아흔 살 나이에 첫 연기대상을 받고는 감동적인 수상소감을 남겼습니다.
언젠가는 기회가 한번 오겠지 하고 늘 준비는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상, 이 귀한 상을 받게 됐습니다. 미국의 캐서린 헤프먼 같은 할머니는 삼십 대 때 한 번 타고 육십 이후에 세 번 탔어요. 우리 같으면 전부 공로상, 육십 먹어도 잘하면 상 주는 거예요. 공로상이 아니에요. 연기를 연기로 평가해야지 인기나 다른 조건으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 이 상은 이건 나 개인의 상이 아니에요.
칠십 년 동안 우리를 웃고 울게 했던 국민배우 이순재. 그가 남긴 많은 작품과 메시지는 앞으로도 오랜 시간 우리 곁에 살아 숨쉴 것 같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와서 이렇게 격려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집안에서 보고 계실 시청자 여러분, 정말 평생 동안 신세 많이 지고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